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은 시편 56편 1절부터 13절 말씀입니다. 시편 56편 1절부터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이라. 그들이 내 생명을 엿보았던 것과 같이 또 모여 숨어 내 발자취를 지켜보나이다. 그들이 악을 행하고야 안전하오리까. 하나님이여, 분노하사 뭇백성을 낮추소서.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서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리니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음이라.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아멘. 하나님을 의지하여 말씀을 찬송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여 말씀을 찬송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사진관에 가서 사진을 찍을 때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있습니다. 사진의 배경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검은 배경으로 할지 흰 배경으로 할지 다른 색이나 또 다른 이미지가 있는 배경을 사용할지 결정하고 난 뒤에 사진을 촬영합니다. 그러면 같은 인물인데 전혀 다른 사람처럼 표현됩니다. 오늘 56편의 배경이 그렇습니다. 다윗의 삶에는 어둠이 있었지만 그는 다른 배경을 선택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21장에 다윗이 가드, 블레셋 땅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에게 붙잡힌 사건을 배경으로 합니다. 다윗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어두운 배경이 펼쳐진 때였습니다. 바람 앞에 촛불과 같은 절체절명의 급박한 상황에 놓였습니다. 이 사건이 있기 전에 사울이 다윗을 죽이로 작정했습니다. 다윗은 죽기 살기로 도망칩니다. 이스라엘 땅에는 사울 왕을 피할 곳이 도무지 없었습니다. 블레셋 땅 가드로 피신했습니다. 그곳은 다윗이 죽인 골리앗의 고향이었습니다. 블레셋 신하들이 단번에 다윗을 알아보았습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라고 하는 그 노래까지도 알고 있었습니다. 여우를 피하여 간 곳이 호랑이 굴인 것처럼 사울을 피하여 간 곳이 적국 블레셋이었습니다. 상황이 더욱 어두워졌습니다. 다윗은 죽음의 문턱에 다다랐습니다. 두려웠습니다. 순간 기지를 발휘합니다. 침을 흘리고 대문을 끄적거리면서 미친 척 연기를 했습니다. 사람을 향해서 도움을 받고자 블레셋 땅으로 갔습니다. 그러나 정작 그곳에서 스스로 자신을 하찮은 존재로 만들고 나서야 간신히 목숨을 건졌습니다. 다윗은 이 뼈아픈 경험을 했습니다. 사울이 죽이려고 쫓아올 때 도망자가 되었고, 죽음의 그림자가 엄습할 때 자신이 피할 만한 곳을 찾았습니다. 눈을 들어보니 블레셋 땅 가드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땅을 떠났습니다. 블레셋 아기스 왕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그러나 그 길은 더 깊은 죽음의 구렁텅이였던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사람을 의지한 결과를 톡톡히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자신이 얼마나 초라하고 무능력한 존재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다윗이 그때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한 것이 56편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고백한 찬양, 그의 기도가 56편입니다. 특히 4절과 10절과 11절에 보면 반복적으로 고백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4절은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10절과 11절은 4절 말씀을 거듭 반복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로다. 10절에서는 하나님, 그 다음에 더 나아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짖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며 말씀을 찬송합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11절에 다시 한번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가장 열악한 상황, 어두운 상황 속에 놓여 있지만 이 사람들이 나를 어찌하지 못한다. 이 고백 속에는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신다, 보호하고 계신다. 지금 비록 내가 가장 낮은 자리에 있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신다라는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한 문장으로 말하면 하나님을 의지하여 말씀을 찬송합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이처럼 다윗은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자신의 배경을 사람을 의지하던 것에서 하나님으로 선택합니다. 배경을 바꿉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합니다. 사울을 피하여 이스라엘 땅을 전전긍긍했던 그 순간, 매 순간마다 흘렸던 눈물을 기억했습니다. 더욱이 블레셋에서 당한 수모, 수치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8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아 주소서. 나의 이 눈물을 누가 알겠습니까? 나의 이 눈물을 사람들이 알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눈물을 쏟으며 주께서 기억해 주시기를 기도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이처럼 의지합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이어서 말씀을 찬송합니다 라고 합니다. 말씀을 찬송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가지고 노래 가사말에 넣어서 불렀다, 이런 말이 아닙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다윗 자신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습니다. 기름을 부으시고 이스라엘 왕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다윗 자신을 신실하게 보호하신다는 믿음의 고백이 있습니다. 지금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정말 죽음의 위기 가운데 있지만 주인공은 죽지 않는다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는 다윗을 죽지 않고 다듬으시고 인도하고 보호하고 계신다라는 삶의 고백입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확실한 언약의 말씀이 땅에 떨어지지 않고 성실하게 이루어지고 있다. 나의 상황과는 다르게, 나의 상황에 관계없이 하나님의 말씀이 성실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고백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자신의 배경으로 선택했습니다. 이전에 잠시 잠깐 실수했던, 사람을 의지했던 것을 버리고 하나님을 자신의 배경으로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삶의 배경으로 삼았습니다. 다윗처럼 하나님을 의지하여 말씀을 찬송하는 성도가 됩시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여러분의 배경으로 삼고 오늘도 하나님의 확실한 언약의 말씀이 나의 삶 속에 성실하게 이루어지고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십시오. 나의 상황과 전혀 관계없이 하나님은 계획하신 대로 우리 안에 역사하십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가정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